아, 처음에 근데 A 잡고 시작했어 나.
응.
기억 안 나지?
우리
아,
우리 잘했어.
우리도 진짜 일시 서브.
상대 미스 많이 해줬는데.
마지막에 좀 털렸는데 그러다가 갑자기 돌아와가지고
그래서
아,
블락 진짜 많이 썼는데
키 존나 커가지고 미치겠네.
개커. 존나 길어. 개커 진짜.
고대 급하다.
아, 나이스.
여기서 나와서 때리시고 서진현 씨. 바로 고민자의 서브.
아니 생각보다는 다리 아플 것 같아.
두 번째 서브.
네, 서 있어서.
오는 거 그냥
야, 씨, 이거 이거
근데 순한, 순한 공모하니까.
달달지 않아.
다이렉트.
음, 오, 진짜 잘
아, 커버 진짜.
바로
아, 서진이가 확실히 누워, 누워서 때리는 건 아니고
와.
또 서진이네.
보고 때리는 거라 자리만 잘 잡으면 진짜
서진이 개 처맞고 있는데? 개 처맞고 있는데.
그러니까.
조금만 좀 덜 줬으면 서진이 잘.
일 인 논란이야?
아니 크로스 처음에 너무 잘 보긴 했어.
아, 내가 받아서.
아 근데 동민이가 서브가 세졌어.
아니 근데 막
훅 빠졌다, 훅 빠졌다. 너무 많이 떨었어. 그러니까 여기도 바로 하니까
맞아, 맞아, 맞아.
십오 인치 하면 잘하.
특히 레프트 라이트 특히 저 레프트
십오 인치.
계속, 계속 점프를.
약간 그러니까 점퍼가 한 삼 센티미터 나와서
와, 패스 나이스. 아, 서브 나이스.
이게 들어가네 씨.
잘 맞다.
나갈 만한.
안 찍었다.
오! 아, 진짜 캐치 잘 받아.
아.
캐치 캐치!
이거 언제 이거?
패스. 나이스!
아, 아니 정현팔 씨발 이거 뭐야 병신.
다시, 다시, 다시!
정현이가
아, 까비, 까비, 까비!
이거 빼줘야 되는데 라이트.
I know.
아니, 키 좀 조금.
아 진짜 용이 형, 아 저 아니죠. 정민이 형이죠. 아 진짜 정민이 형 조용히 해.
아, 야, 너 전 저기서 뛰어졌어 봐, 씨발.
나이스 캐치!
아 죄송한데 멘탈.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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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캐치 안 했어.
음. 하나만 끊어요, 하나만!
캐치 캐치 하면 돼 캐치!
야, 근데 블럭 진짜 좋다.
나이스!
블럭 개 좋은데?
나이스, 나이스!
도현이한테 가는 두 명이 그냥 터졌어.
나이스 나이스!
어, 재밌어. 진짜 각이 다양해요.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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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예진 아니다. 좋았어.
존나 강하고 있잖아, 민지한테.
아, 저거는 못 받는 거고.
진짜 인인지 아웃인지 몰랐어. 진짜 다 왔어요.
어차피 나무늘보였어. 영 점 일 나무늘보였어.
아니 서브 빼고 진짜 없어.
야, 서브 자식이 됐어.
아, 까비. 라인을 두 개 다 가서.
이거 지렸다. 이게 준성가?
아,
캐치, 캐치!
아, 이걸 잡았어야 되는데.
이거.
나이스.
오이, 캐치와! 오이.
아, 까비, 까비, 까비!
스파이크가 안 먹었어.
아, 예진아 터치를 깊게 손목과
바로
난 그냥 나 너가 있어서 안 가긴 했어.
손목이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진짜 사이는 전혀 생각 안 하고 있었어.
스파이크 아니었어. 터치야. 준서 터치야.
Floater야, floater!
아니 아니 아니.
하나 잡자, 하나 잡자.
아니 준서 손 터치야. 왼, 왼손 터치야.
Shit. Nice catch! 와, 캐치.
오케이, 깊숙이.
왼쪽 각도다가 들어갔는데
오이, 꼬리야. 해줘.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아 근데 커버 잘한다. 근데
이랬네.
나이스!
와, 진짜 왜?
와, 존나 크다 진짜.
찬스볼, 찬스볼! 천천히 해요!
오, 나이스.
아, 진짜.
저거 진짜 나이스 꺼지고.
아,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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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아 이것도 너무 아까워.
불쌍해.
Floater야, floater!
아 좋았어. 나 좋았어.
오.
아, 나이스.
맞아, floater 진짜 잘 때리네. 진짜.
붙었다, 붙었다!
와. 해줘!
아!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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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까비 까비!
일 점 더 끊어야겠다.
그니까.
일 점 더 끊었어.
하나만 끝, 하나만!
하나만 끊으면 돼.
진짜 하나만!
네 개밖에 아니야.
오케이!
나이스!
아, 이거 지우가 진짜 잘 막았는데. 아, 인정.
어떤 거야?
앞잡을라.
음.
지렸어.
늦게나마 좋겠다 하고 왜? 아?
<laughs>
이게, 이게 이제 십사 대 십사잖아 이게.
나이스!
음, 어.
아, 없다, 없다, 없다.
나이스!
없다.
십삼 아이고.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이거 준우승 이단인가?
누구 커버지?
아니, 처음에 리드 했다고.
아니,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나이스.
서브가 준호가 오버할 뻔했어.
민서가 들어가야 되는데, 쉽지 않아.
근데 오히려 따닥 맞으면 숨 멈추고 가게 되는데.
진짜
그 처음에 약간 어 하다가 한 번 하면
십오, 십오.
여자분은 공격을 잘하는
다시, 다시!
볼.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블락쇼!
나이스 캐치! 미쳤다, 미쳤다.
깨비, 깨비, 깨비.
국민대랑 할 때,
나이스!
우리가 오면은 우리가
다시, 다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용인은 찬스볼 영이기 때문에 사실.
아, 조남 때 진짜 꼴등만 꼴등만 아니면 되는데 조남 때
저희 팀 여섯 마리. 아니네. 십이 대 칠은 살아나네. 힘 빠졌네.
약간 교대는 이겨야죠.
조담 대진인가? 어디 어디야?
아, 원래 고대 상대로 조금 더
조남
우리 서,
어렵긴
저희 교대 교대
서울교대랑, 아, 서울교대, 고려대였나?
이거 진짜 켜서 해야 된다. 이렇게
아닌데. 서울교대랑, 어.
고대랑 교대였어요. 교대, 아니 교대
어, 투터치 아니야, 방금?
뭐
그게 맞네.
네트를 안 맞았는데?
나, 나경만 신경.
근데 수비가 수비가 좀 약한데
테이블 테니스.
까비, 까비, 까비.
아주 할만해요.
뭐라고?
아주 충분히 할만해요.
맞아, 맞아, 맞아.
저희 이 대 구에서 이겼어요. 이 대 구. 아주 할만해요.
나이스!
으이샤!
아, 까비, 까비, 까비. 안 돼.
미팅 조금만 더 길어.
육십칠, 육십칠.
길어, 길어! 서브 길어!
근데 이십삼 분 이 자세
서버가 좋네.
나이스!
자세가 뭐 없, 자세가
서버가 좋아요.
찢었지. 아니,
다 생각했는데,
진짜 아니, 아니 애들 지금 팔 너덜너덜 돼가지고 교체 다 했다니까 진짜로.
저 많은 애들 그냥.
이거가
지금 박준서 다 만들었어 지금. 막을까 다 진, 진, 진 이지랄해가지고.
서브.
두 개만 하자.
서브 타서 들어먹는데?
맞아, 맞아.
와, 나이스 서브, 와!
오케이!
미쳤다. 진짜 오랜만에 서브 깨달았나 봐.
좋다 링킨파크. 린짱 나이스 서브.
나이스!
사라짱 나이스 서브.
어, 아웃이다.
됐다!
나이스!
린짱 나이스 서브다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리버스 공공 상대. 무조건 뭐 원선 무조건 정치라.
저게 그 심판이 잘못한 것 같아.
쟤 난리 났다 지금.
사실 다수 비싸 이제 쉽지 않아.
오!
오!
와우!
와,
어, 이거 해야 돼.
와, 내 서브 지렸다, 린짱.
아, 예린이가 또 좀 못.
이거 살려야 돼.
링킨파크 지리는데 서브.
진짜 살려야 돼.
진짜 살려야 돼.
지금
너는 너무 잘 됐다.
홀 해줘, 홀! 나이스, 좋다.
기 맞지?
반대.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너무 까비다.
오, 미니 세 개. 많이 따라왔어.
아니 근데 미닝이 서브가 좋다. 이게 라인 아래서 올라와.
극복하자.
나이스.
라인.
안 돼. 아웃이다, 아웃이다. 아우.
오면은 이제 내가
나이스!
블락 커버가 근데.
맞아. 인사를
아, 서브 서브 때려야 되네.
아, 예선 때 딱 엠브이피 찍어야지.
어 나이스.
올려줘.
어 귀엽다 공격.
커버!
Nice call, nice call. 인.
아.
아, 만약에 대회 안 되게 싶다 하면 형들 줘.
비었다, 비었다.
이다. 아.
아, 잠깐만. 아, 예린이 어렵다, 예린이 어렵다.
조금 밀어서 라이트 주면 되는 것 같아요. 때리는 거.
맞아.
세션이가 살려야 돼.
아니 근데 예지가 지금 공을 눌러야 되는데 쫄아가지고 약간 이렇게 막
하나 끝차, 하나 끝차!
수현이가 좀 캐치를 오른쪽으로 해서 라이트 좀
몰빵. 몰빵 레프트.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한 번 더!
와, 형 거의 진짜
형 맞아.
여기서 끊어, 여기서!
일단 레프트 오빵팀이잖아.
Floater야, floater!
쟤네 딱 맞추면 되게 잘하는 선수들 있잖아.
아니, 여자부에서 스파이크 치는 어떨 것 같아.
서브서브
어려, 어려. 안 돼.
진짜 존나 씨발 어차피 근데
지금 칠 번이 칠 번이 더
다시!
오우,
그 팔이 더
요소 때려!
나이스!
칠 번 형이 힘이 더 세.
Blocker! 블락 아, 잘한다.
서브도 더.
나이스 캐치! 익스와.
나이스! 극복해!
아직 순서 있어. 아직.
극복해!
여기서 딱 때렸기 때문에.
근데 약간 안 보여.
아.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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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Nice, nice, nice. Lucky, lucky, lucky. 아, 끝났네, 이거.
맞아, 맞아.
이것도 트라이앵글이에요.
나 킹글이야,
때려, 때려, 때려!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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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와, 뭐야, 여기서
진짜
아.
진짜 뭔가 되지 않나?
캐치, 캐치.
저럴 만한 일이긴 해.
같이 팬티 칠할 수도 있지 않나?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캐치. 브러쉬 다 좋았어.
저 후이도 괜찮은 것 같아.
어.
근데 손가락 때려주는 사람이 한 명 필요해.
오, 포근이 좋아요. 어, 민서.
진짜, 공격이 없어.
진짜로. 원래 지인의 모습이 지금 빠진 것 같아.
아, 주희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종이장 같냐, 얘가 좀 안쓰럽냐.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오, 오, 잘하는데.
아우 아우 아우.
오케이!
아니, 아니 아까 너 봤어? 전경기에 주희가 서버 치고 들어왔는데 누구랑 부딪혔거든?
어, 진짜.
근데 진짜 삥! <laughs> 진짜 그냥 삥 하고 나는.
어.
아, 그리고 아까 거기서 서서 가다가 연사랑 부딪혔는데 서서 날아갔어.
끝났다, 끝났다.
연사라고 지금.
아, 진짜.
잡았으면
어, 씨, 잘한다.
어, 나이스 요 썩
어, 나이스.
나이스!
때려.
때려야 돼, 때려야 돼.
오, 아!
아, 안 돼. 세상에.
끝났네. 그냥 국제전에 그냥 이십일 대 십일로
고마워. 이번에
이건 소리 좋긴 하네.
에이지.
되게 한번 웃기고 생각 딱 하고.
그러니까.
혼차시네 저기서.
아, 까비, 까비, 까비.
사랑의 세레나데를 훔쳐보기도 하고.
너무 이길 게 있긴 해.
근데 사실 쟤네는 우리 이겼을 때 그냥 기분 편하지 않았을까?
남자부 분위기가 나오고.
그러니까 우리 끝났지 사실. 우리도 이겼으면 그러지 않았을까? 근데 우리는 그러고 좀 할 수도 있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laughs> 그게 우리잖아.
그게 서울대긴 해.
그게 서울대잖아.
나이스.
오케이!
와, 잘한다. 아니, 확실히 이게. 와.
어이, 나이스 캐치.
때려, 때려, 때려! 안 돼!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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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이야! 아, 야, 근데 이렇게 잘한다.
어이, 진짜 후이 좋다.
이대, 이대.
어.
후이 진짜 좋다. 블락도 너무 잘해.
아니.
그냥 그 빵이 없어, 빵.
다시!
와, 와.
아, 까비!
손 넣어줘야 돼, 손 넣어줘야 돼.
아니, 근데 약간, 약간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공격에 다 꽂히는 게 없잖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애들이 그냥 다 연타 받는단 마인드로 준비를 하니까 그냥 탕탕탕탕 해가지고 그냥 붕팡. 아니, 우리 이래서 빠따 샌드가 있어야 돼.
쉽지 않아, 쉽지 않아.
하면 꽂는, 꽂히는, 그러니까 누구도 효소나든 이진호도 한번
그러니까.
빠따는 지인이지.
딱 꽂아주면 바로 올라오고
그러니까.
사실 사실 빠따가 좋은 게 아니라 잘 감는 거고, 빠따는 지인.
내리면 한번 딱 꽂히기만 하면 지금 미팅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지인이 빠따 잘
십 분 쉬어서 미팅 연습하고 오면 바로 이길 것 같은데.
바이바이.
See you tomorrow.
아.
아,
이따 말할까?
안 보여.
리시브로 좀 지고 있는 거.
지금 뭐 지 혼자 뒷불에서 프로필 줄 알고 존나 먹방하는 거 미친년. 팀 응원은 못할 망정 뒷불을 존나 하고 있는 거 미쳐가지고.
내 서비스 두 개가 오십만 원이었는데.
캐치 화이팅!
아 무조건 육, 칠, 십오, 삼, 칠 무조건 아니 십구까지 그냥 네 명이서 지금 장난 아니야.
와.
운동신경이 좋으시잖아 그래서.
Nice, nice, nice!
와우.
아.
운동권.
원래.
운동권이네.
오! 와, 잘 봤네. 위치를 잘 잡네.
야, 여기 근데 여기 애들 보면은 코트가 뭔가 꽉 차 보이지 않냐?
와우! 어, 맞아, 맞아.
우리는 존나 텅텅 비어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요.
땅보분이.
와.
와!
Nice!
오!
야, 근데 저분 잘한다. 구 번. 저분 잘한다.
Nice, nice. 아.
어, 잘 쳤는데, 까비.
아, 나이스!
오케이.
아, 근데 방금 어프로치
그 슈퍼 잘하는데요?
여자가 저렇게 어프로치 하는 거 오랜만이야. 그 국민배 루나? 루나? 그 옛날에 그 루단가 루나가 그 일본인 어 루나 루나 그 사람 그 사람 진짜 잘했거든?
외국인, 외국인. 누나, 누나, 누나? 누나, 누나.
그 사람 말고 누구냐?
오.
아 하성이다.
항상 옆으로 치고.
나이스 커버!
와우, 저거지.
끝까지, 끝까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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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까비. 지우야, 너가 잡으라는 소리였어.
그 위에서 잡아버리네.
오, 어, 실수, 실수.
야, 아이쿠.
그러면 끝인데.
존나 악덕 관중 되는 거지 그냥.
아이쿠.
홈런볼 뺏은 마냥.
엠엘비 홈런볼 마냥.
그러니까 그냥 홈런 취소시키는 거지 그냥.
아, 엠엘비에서 이렇게 잡아요?
아니, 그, 관중이 이렇게.
어, 아웃이다.
많이 잡아.
와, 터치다.
어머나, 어머나.
와우, 와우,
어, 근데 여자들 속도가 좋아요.
야, 역시. 좋은데?
그니까.
그러니까 뜨거우라고 이렇게
와우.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잘해.
거의 송박사 느낌이에요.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이건 내가 더 잘해.
얼마나 더 있는 배드민턴 하면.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아니, 못 잡아.
배드민턴.
와, 받아줘, 하나, 받아줘, 해줘.
아, 좋아하고.
까비, 까비 할 수 있어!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내 번이, 내 번이 맞는 것 같아.
사람 남자들.
야, 다섯 번 했다는데 네 번이 안 왔어.
봤어요, 방금? 네번 아니야? 예린 누나가 터치했어.
네, 네 번 맞아. 세터, 세터가 바로 올라오고.
주희한테 이렇게 밀어버렸어요. 부심한테.
쥐 그럼 또 힘 없어가지고
이렇게 갔어.
종이 종이 날아가는 거 마냥
안 돼.
아 왜? 아니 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거는 근데 뭐 어쩔 수 없잖아. 아니 진짜 쥐 영상 봐봐. 진짜 애가 이렇게 써진다니까 진짜로. 어떡해. 나는 뭐
야, 저는 안 보여, 가.
저나 시끄러워 가.
바이바이, 바이바이.
어, 너 스윙은 또 뭐야? 수영도 했어 너? 스윙 하지 별로였나?
서울대 화이팅!
근데 전화 잘했다. 아니 진짜 잘했어.
세 개만, 세 개만!
아니 진짜 잘했어.
나 잘했어.
아니 근데 진짜 이건 진심으로 진짜 잘했어.
세 개만 하면 돼.
너 자리 역할을 했어. 삼 세트 빼고.
어 진짜 진짜 아니 진짜 잘했어.
오, 오. 다시!
어우
아, 그 이 세트 때 서브를 삼 세트 때 했으면 아.
아다, 아다! 나이스!
야 근데 우리 왜 이렇게 요즘 우리 전 어, 뭐야 저 사람 어떻게 혼자 들어서 저거 나보다 센데?
뭐.
예?
여기로 같이 오는 거야?
아니 심판분이 뭐야?
저거 그 키 큰 사람이
Nice up!
그러니까 아니 뭐야?
비웃기지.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도 혼자 못 뛰네 저거.
선수.
오이, 나이스.
아웃이다, 아웃이다.
아.
이렇게.
어 아니 또 잘한다.
나이스!
와!
라블!
더블, 더블!
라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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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블
더블, 더블! 아, 좋다, 좋다. 이거 가져가, 가져가자. 해서가 서브 두 개만 더 넣어도 진짜 썩다겠다.
아 그게
야, 진짜.
진짜.
인이다, 인이다.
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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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나이스.
찬스!
와우.
아, 진짜 잘
아니
나이스
받았다.
주먹이
캐치!
예상치가 않네.
이거 넘어갔어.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오.
오케이!
아, 셀사이가 들어갔다.
하나만 더, 하나만.
어 그러게. 좀 열려있는 느낌.
하나 더 해야지, 이거
에이
What's happening?
지금 잘 따라가고 있어.
나이스!
오, 나이스. 아, 내 캐치 너무 싫어.
찬스야!
아이고, 아, 맞아, 맞아, 맞아.
와, 잘한다.
그래, 그래, 그래. 오!
오, 승희야, 나이스!
잘 올렸다. 와! 올라가, 올라가!
근데 슈팅을 너무 많이 가는 게
아깝다. 아.
근데 지금 지금
아이고.
저 끝나자마자 바로 아무 일 없었듯이 그냥 정색하고
부럽다. 나도 우승해보고 싶다.
어, 나도 우승하고 싶다.
처음 뛰어봤는데. 진짜.
진짜 해보자, 우리.
왜 못해 준기야? 우리 이 학기 다 이길 건데.
오래 해야 돼.
형 이 학기 때 시간 좀 널널하거든. 진짜 살게. 아 그래 엄청
아, 저는 여자친구네.
그러니까.
아니 우리 이 학기
어, 언제 되셨는지 모르겠네.
잘 봐요.
우승하고 서브 안 해주고.
이래.
서울대 화이팅!
무조건 이겨. 국민대전에서. 국민대전은 모르겠네. 보이지 아직.
서브 화이팅! 나이스 서브!
나이스!
잡아, 잡아!
어느새 한 점 차!
어느 생각차.
아 성.
우리가 이렇게 졌는데.
그러니까. 그, 전 하나만 하나씩 보여주고. 이거 뭐? 오.
나이스 서브!
많이 났다, 많이 났다. 진짜 많이 났다.
아 그냥 빨리 옷 벗겨서 연서랑 이렇게 갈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안 되나?
진짜 많이 났다. 서브 밀려, 밀려!
연서랑 그냥 캐치 빼놓고 그냥 니네 캐치하고 그냥 연서 공격만 존나 때려 그냥.
이거 끊으면 이긴다, 이거 끊으면.
어우, 잘.
아웃파! 아웃파!
아마!
아, 어, 잘 받긴 했다. 와우, 야, 형거 잘한다, 진짜.
와우, 이런 걸 잘하네. 와, 뭐.
Nice, nice, nice!
나이스 펀치. 제발.
아, 올려줘!
나이스!
그래, 하는 거!
맞아?
Nice!
아, 수비야, 나이스.
나이스!
어.
때려!
해줘 이지랄. 아, 이거는 못했는데.
와.
와, 나이스 캐치. 박수현 잘하네.
오. 숨 못 쉬어, 숨.
와, 어?
아! 까비, 까비, 까비.
야, 근데 야, 잘한다.
까비, 아, 이런 어려워. 진짜 잘해요.
야, 진짜 잘한다.
이거 진짜 중요했다.
아, 랠리 대박이다.
야, 근데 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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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이 큰일 났어.
하나, 하나, 하나!
서브.
어, 아까 아웃이었는데.
말안.
아웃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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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goal, nice goal!
찬영이 형 미쳤네. 와.
근데 in이었으면 찬영이 개역진 되는 거잖아.
다 쳐다볼 것 같아.
그렇지 않냐? 제발!
오오오오.
오!
어, 터치, 터치!
나이스!
어, 어,
터치. What? Wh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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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였어. 씨!
아.
이게 무슨 짓이야? 거의 최저 네트 소식급이잖아.
네? 저 네트 터치 옷이 했어요. 아 진짜.
아니, 옷이든 니잖아, 그게.
옷도 너긴 해.
옷 벗고 해야 되겠어요. 방어권. 아 진짜.
한 개, 한 개, 한 개!
방어권 이렇게 공을 못 서.
인이?
아웃이야! 제발, 제발. 아, 지진아, 나이스. 제발, 제발.
야, 내가 일 점 내줬다.
제발 두 개, 제발 두 개. 아, 진짜 일단 한 개만 하자.
쎄. 야, 십만 원 달라 그래. 일 점 내놨으니까.
한 개만 하자, 한 개만 하자.
갈 것 같습니다.
나이스!
아웃이다.
와!
아!
야, 뭐야? 아야, 야, 포인트가 어디가 뚫린 거야?
까비, 까비, 까비.
아니, 포였잖아. 근데 어디가 뚫린 거야?